여기는 충청북도 영동군에서 어, 민주지산 숲속길을 조성해 놓은 힐링 숲길입니다. 국민 건강과 주민들의 휴식 공간, 여기 주민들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휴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이곳에 와서 휴식을 취하고 산림욕을 할 수 있도록 조성해 놓은 곳입니다. 저 아래쪽에는 아, 표고버섯 재배 농장도 만들어 놨고, 여기는 아주 산중에 깊은 산중입니다. 저 산속에서는 새들의 노랫소리가 아름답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등산은 보약입니다. 오늘 역사문화 아카데미에서 충북 영동으로 숲길 영상 체험과 문화의 고장 체험을 왔습니다. 국악의 고장이요, 또 포도의 고장이요, 감의 고장이기도 한, 꽃감의 고장이기도 한, 또 포도주의 고장 충북 영동의 힐링 숲길을 아침 일찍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아, 저는 태극기 교육원 원장, 태극기 교육 강사 대한가수협회 가수, 태극기 노래 작사가, 문학시인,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입니다. 결혼 사십 주년을 기념삼아 충북 영동에 왔습니다. 역사문화재단과 함께 역사문화 아카데미에서 추진하고 있는 힐링 숲길을 함께 체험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물 좋고 공기 맑고 아름다운 곳인지 모릅니다. 저 아래쪽에는, 아래쪽에는 아, 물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줄줄줄 흐르는 저 아름다운 물소리. <clears throat> 어렸을 적에 <clears throat> 계곡에서 가재 잡던 옛 시절이 머릿속에 스쳐갑니다. 이곳은 아, 깊은 산중으로서 영동군에서 조성해 놓은 마음의 치유 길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누구나 다 건강해질 수 있고 가슴이 콱 트이는 그러한 아름답고 멋진 곳입니다. 우리 집사람 박혜자 씨가 <laughs> 아름다운 모습으로 어디서 또 꽃도 하나 <laughs> 저렇게 <laughs> 아, <laughs> 아, 또 너무 아름다운 꽃을 이렇게 또 하나 발견해서 아, 손에 잡고 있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laughs> 저 나무 뒤를 보십시오. 아, 저 뒤를 보십시오. 나무들이 얼마나 아름답게 쭉쭉 뻗어 올라갔습니까? 저렇게 아름답게 성장하는 나무들은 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바로 충북 영동 치유의 길, 이런 곳에 오시면 우리가 마음의 치유도 할 수 있고 또한 건강을 잃어서 고생하시는 분들, 심장병, 폐병, 정신건강병, 뇌질환, 모든 어, 병들을 치유할 수 있는 이러한 숲속입니다. 산 좋고 물 맑고 공기 좋은 충북 영동의 치유의 길, 치유의 숲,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우리 삼천리 금수강산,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그래도 가장 아름다운 나라요, 땅이 기름진 나라요, 산천이 아름다웠기로 유명한 대한민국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태어나 살고 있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자유민주, 평화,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온 국민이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하나 되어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과 통일의 그날까지, 자유민주, 그것도 자유민주 평화의 통일의 그날까지 우리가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의 구십 퍼센트가 좋아하지 않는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제 배격하면서 온 국민이 지금까지 살아온 바와 같이 자유민주 평화의 통일이 하루속히 이룩되어서 팔천만 우리 한민족이 세계를 아름답게 리더하는 그날이 하루속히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오일 아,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아, 결혼 사십 주년 기념으로 잠시 충북 영동에서 힐링 숲속을 걸으면서 치유의 길을 걸으면서 아, 대한민국이 더욱더 아름답게 발전하기를 기원해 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오일 황선기가 충북 영동 숲길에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국민 모두가 환절기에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황선기였습니다.
<laughs> 아, 네. 너무 멋있어요. <laughs> 아하하하. 아, 아.
이제 가요. 이제 내려가. 어. 우리 한번 찍어야지 여기서.